안녕하세요, 재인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회원님이라고 생각하고 레슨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저희 열혈 구독자이신 현정쌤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해주세요.
<laughs> 깨알 홍보까지 감사합니다.
<laughs>
오늘은 리포머를 이용한 상체 코어 운동 같이 진행해 보실게요. 자, 리포머 위에 이렇게 폼 롤러를 대주셔서 우리 imprint 동작을 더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서 복근 운동 해볼게요. 자, 위쪽을 바라보시고 네, 여기 꼬리뼈 더 위쪽으로, 그리고 네, 여기 레깅스가 끝나는 부분에 폼 롤러를 대주시고요. 발바닥에 움푹 파인 부분을 이제 풋 바 위에 올려주십니다. 내 무릎은 골반 넓이만큼 오픈해 주시고 발끝은 두 번째 발가락과 내 무릎이 일직선이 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머리는 뒤통수를 가볍게 지탱해 주시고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쏙 조여주시면서 납작하게 만드는 힘을 주십니다. 자, 이때 목은 편안하게 잘 받쳐주시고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귀랑 어깨 계속 멀어지는 힘 유지시켜줍니다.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갈비뼈를 아래로 더 꾹 누른다는 느낌을 주면서 풋 바를 쭉 밀어보실게요. 자, 다섯 번 진행하실게요. 마시는 호흡에 다시 돌아오고 이때 무릎이 흔들리지 않게 다시 내쉬는 호흡에 갈비뼈와 골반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몸을 더 구겨주시는 거예요. 그렇죠. 다시 돌아가시고 다시 셋, 후. 그렇죠. 복부 더 힘 꽉 주시면서 다시 돌아가고 넷, 후. 마지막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갈비뼈 바닥으로 더 끝까지 누르면서 무릎 뻗어주십니다. 자, 이렇게 무릎 뻗어주시고 시선은 멀리 바라보실게요. 자, 뻗어주신 상태에서 자, 복부 한 번 더 바닥으로 꽉 눌러주고, 자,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내 오른쪽 가슴으로 데려옵니다. 하나. 그렇죠. 이때 복부 더 꽉 바닥으로 눌러주는 imprint 동작 만들어주시고요. 오른쪽 다리 뻗고 다시 왼쪽 다리 그대로 당깁니다. 후, 호흡 뱉으면서 좋아요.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 더 쏙 납작하게 다시 뻗고 다섯, 넷, 후. 한 번만 더 할게요. 마지막 다섯, 후. 이렇게 무릎과 발끝이 일직선으로 당겨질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다시 무릎 구부려 주시고요. 무릎 구부려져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<laughs> 어, 괜찮아요. 자, 이번엔 다시 호, 자, 뭐 뒤통수를 살짝 받쳐주시고, 자, 그 상태에서 가슴을 열면서 몸통을 뒤로 쭉 열어봅니다. 자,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상체 쭉 올라오실게요. 후, 쭉 위에 등을 더 위에, 위에 복부를 더 조여주시면서 하나. 다시 호흡 마시고 다섯 개만 해볼게요. 다시 내쉬는 호흡에 후, up, 후. 자, 내려가는 범위는 내 목이 부담이 되지 않는 범위까지만 내려갑니다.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셋, 후, 쭉 끝까지 조여주시고 두 번 더 갈게요. 그대로. 네, 이때 허리 최대한 뜨지 않게 내가 뒤로 넘어가지만 복부는 계속 바닥으로 꽉 눌러준다는 느낌 주고 한 번만 더 그대로 다섯, 후, 쭉 좋았어요. 자, 이번에는 자, <laughs> 어디가 복부 괜찮으신가요? 복부. 자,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그대로 가슴을 열면서 내려갈 때 무릎 뻗고, 아, 양쪽 발, 발 올려놓은 상태에서, 발 올려놓은 상태에서 어, 무릎 뻗고 무릎을 구부리면서 상체 올라옵니다.
죄송합니다.
후, 복부 더 쏙 납작하게 만들어주고 하나. 자, 세 번만 반복할게요. 마시고 무릎 뻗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후, 복부 쏙 무릎 구부려, 무릎 더 구부려. 그래서 몸통을 더 구겨주시고 한 번만 더 갈게요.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올라오세요. 복부 쏙 조여주시면 됩니다. 잘하셨어요. 자, 이번에 스트랩을 잡고 한 번 더 해보실게요. 어떻게 현정쌤 복부에 자극 많이 오나요?
것 같아요.
아, <laughs> 좋아요.
<laughs> 만신창이가 되고.
자, 이번에는 핸드 스트랩 잡아주실게요. 자, 핸드 스트랩을 양옆에 잡아주시고, 자, 한 번 더 복부를 더 쏙 납작하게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tabletop, 왼쪽 다리 tabletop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가슴을 열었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큰 나무를 껴안는다는 느낌으로 내 손끝이 내 발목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손을 더 멀리 뻗어주시는 거예요. 그렇죠. 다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 터치, 무릎을 지나서 발목까지. 그렇죠. 자, 세 번 더 반복합니다. 마시고 후 내쉬고. 자, 이때 몸을 조금만 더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시선은 다리 사이 바라봅니다. 두 번만 더 갈게요. 마시고 그대로 후 내쉬고 후. 마지막 한 번만 더 그대로 하나 후. 좋았어요. 자, 그 상태에서 우리 어깨 낮추고 복부 꽉 조여주신 상태에서 다리 한 발씩 single leg stretch로 하나, 다시 둘, 그렇죠. 셋, 복부 더 납작하게 다시 넷, 후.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, 후. 좋습니다. 원래로 돌아오시면 됩니다. 요렇게 잠깐 쉬시고 가슴 열어주고 쉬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 <laughs>